안녕하세요. 성실부동산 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현진에버빌 아파트 전용면적 143제곱미터, 53평형이 되겠습니다. 현진에버빌 53평형의 특이한 점은요, 전체가 대리석 마감재는 기본이고요. 변기가 별도 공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구조의 드레스실, 안방 욕실에 건식 사우나실을 넣어서 확실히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럭셔리의 끝판왕 현진에버빌 53평형을 보시겠습니다. 현진에버빌 53평형 내부입니다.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있고요. 현관에는 짙은 갈색 톤의 마감재가 중후하게 느껴집니다. 신발장 가구와 대형 거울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죠. 신발장인지 가구인지 현관에서부터 압도당합니다. 중문을 지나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서 우측으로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위치합니다. 바닥을 보시면 출입문을 알 수 있어서 바닥을 비춰봅니다. 먼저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은 변기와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기가 독립된 공간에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나란히 있는 욕실에 보시면 욕실은 스파 욕조고요. 대형 거울 그리고 긴 세면대장, 고급스러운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자녀방은 나란히 있는 자녀방 2개는 넓은 공간이지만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제일 끝방 자녀방이고요. 역시 붙박이장은 없고요. 더 예쁘고 고급스러운 개성 있는 가구를 설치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 복도입니다. 제일 끝에서 복도를 지나서 지금 내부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은 양방향 거실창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가 대리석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식탁 위치이고요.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요. 넉넉한 수납장과 장식장, 그리고 각종 빌트인 가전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짙고 중후한 상하부장과 진회색의 싱크대 상판이 되겠습니다. 왼쪽 장식장 쪽에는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추가 냉장고 공간이고요. 거의 세탁실로만 쓰여지는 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그렇게 공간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 주방에서 본 거실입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문틀마다 모두 장식을 넣어서 고급화하였습니다. 안방과 인접한 이 방은 서재방입니다. 서재방에는 발코니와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시는데요. 안방은 출입문이 투도어입니다. 안방의 전용 면적은 아주 넓은 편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곳이 오픈된 드레스룸이고요. 가운데 기둥처럼 되어 있는 게 전면으로는 장식장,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은 도어를 설치했지만 본래는 오픈된 장식장이고 뒤쪽으로 화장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는 화장대가 되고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되겠습니다. 반대쪽에서 촬영한 거고요. 화장대, 그리고 욕실이 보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먼저 대형 거울과 세면대 상판이 눈에 띕니다. 대리석 바닥, 사우나, 건식 사우나실, 해바라기 샤워 부스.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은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현진에버빌 53평형 내부 구조를 둘러보았습니다. 저희 성실부동산에서는요, 매물 접수 및 매물 문의 언제나 환영합니다. 저는 성실부동산 박소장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